안녕 친구들! 오늘은 내가 세차장에 왔어. 차가 너무 더럽더라고. 내가 손세차를 할 생각인데 손세차를 빠르게 하면 비용을 엄청 아낄 수 있거든. 그래서 내가 손세차를 단돈 4,000원에 자동세차랑 비슷한 가격으로, 아니지, 오히려 자동세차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마무리하는 거를 보여줄게. 자, 잘 따라와. 뿅! 그런데 일단 준비물이 필요해. 준비물은 뭐냐면 첫 번째는 그 스폰지가 있어야 돼. 자, 첫 번째는 요거, 요런 스폰지가 있어야 돼. 세차용 스폰지인데 이건 인터넷에 가면 아마 한 2, 3천 원이면 구할 수 있을 거야. 또 다른 하나는 이런 거 수건이 있어야 돼. 한 가로 세로 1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. 이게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것도 한 10,000원 정도 할 거야. 비싸도 2만 원은 안 넘을 거야. 왜냐면 내가 이 수건이 2만 원이 넘었다면 샀을 리가 없어. <laughs> 아무튼 한 1, 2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 수건이야. 나는 너무 오래전에 사가지고 <laughs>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어. 요거랑 요거만 있다면 세차를 단돈 4,000원에 끝낼 수 있다. 자, 그럼 내 여러 말 하지 않고 바로 지금 보여줄게. 자, 추워 죽겠다 얘들아. 돈부터 넣어볼게. 자, 이렇게 봤지? 이거를 물을 거의 풀스피드로 발라야 돼. 4,000원에 세차하는 게 쉬운 게 아니야. 이렇게 물을 풀스피드로 발랐다면, 빨리 닦아. 거품 세차. 아, 스노우 폼이다. 이거는 3배로 속도가 흐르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게 움직여야 돼. 어우, 다행히 다 했다. 어우.
마지막 순간에 여기가 안 돼 있어서 못 볼 뻔했어. 하지만 해냈어. 자, 얘들아, 이걸 이렇게 물을 한번 싹 민첩하게 뿌린 다음에 이렇게 샥 한번 확인하자. 샥 이렇게 버블건으로 뿌리는 거지. 이렇게 싹 뿌렸지. 그리고 때가 불기만을 기다리는 거야. 그리고 얘들아 알려줄게. 이게 아우, 뛰었더니 숨차네. 아우 씨. 얘들아, 아무튼 이게 이렇게 하고 한 5분 정도 기다리면 때가 불어요. 응. 때가 불면 그때 또 이제 2,000원을 더 투입해서 세차를 하면 돼. 그렇게 한 뒤에 어떻게 하면 되겠어? 수건으로 닦아내면 끝인 거지. 간단하지? 하, 힘들어. 숨 좀 고르고. 자, 막간을 이용해서 운동을 좀 해야지. 왜냐면 지금 너희들도 알겠지만 엄청 춥잖아, 날씨가. 근데 이 장형 티셔츠가 반팔티밖에 없어가지고, 반팔을 입고 세차를 하고 있다. 내가 추워 죽겠네, 씨. 이게 뭔 개고생이니 얘들아. 하지만 형은 포기하지 않아. 왜? 장형이니까. <laughs> 자, 이제 어느 정도 얼추 뿌른 것 같으니까 또 2,000원을 넣어볼게. 자, 물세차를 한번 눌러볼게. 아니다. 자, 그리고 헹굴 때는 말이야, 위에서부터 헹궈야 돼. 왜냐면, 아! 잠깐. 얘들아, 내가 잠깐 실수를 한 게 있어. 이걸로 이제 비벼야 되는데 이걸 안 비비고 물로 하려고 그랬네. 자, 이걸로 비벼볼게. 뭐야? 하, 조졌다. 아이씨, 어쩐지 너무 쉽더라니.
방법만 알려주는 거야. 이거를 한 5분 정도 불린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닦아야 돼, 스노우폼으로. 근데 내가 지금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해버렸어. 이 스폰지로 <laughs> 이걸 이렇게 닦아야 하는데 세차를 사실 잘 안 해, 나는. <laughs> 그래가지고 세차를 안 하는데 영상 찍으려고 내가 세차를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이거 스폰지로 닦는 걸 깜빡하고 물을 뿌려가지고 이게 아, 그래도 닦긴 해. 아무튼 자, 바로 물 뿌린 거는 너희들도 못 본 척 해줘. 깜빡했어, 오랜만에 하느라. 아, 힘들어, 씨. 그리고 여기 주의할 점이 이거 빨리빨리 해야 돼. 왜냐면 이게 만약에 이게 때를 닦은 다음에 이게 마르잖아, 예를 들어. 이 거품이 자체적으로 그냥 거품 자체가 마를 때 천천히 하면 거품 자체가 말라요. 아우, 존나 힘드네, 씨. 아우, 너무 힘드네, 씨. 아, 거품 자체가 마르면, 아우, 씨. 어? 안 닦여, 잘. 그냥 거품이 마르기 전에. 뭔 말인지 알지? 해야 한다. 빨리 해야 돼. 거품이 마르기 전에 빨리빨리 해야 된다. 아우, 아우, 이건 또 왜 루프박스까지 있어. 사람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, 씨. 아우, 씨. 아우. 얼추. 아, 그래. 얼추. 다 닦은 것 같아. 불 들어온다. 응. 얼추 다 닦았네. 됐어? 그치. 아. 자, 스폰지 잠깐 내려놓고. 얘들아, 힘들었다. 약간의 시행착오 있었지만. 자, 다시 닦아볼게요. 다시 2,000원 넣고 물세차 시작! 그러면 보통 한 3분 정도를 줘. 얘는 3분 30초를 줘. 자, 말했던 것처럼 위에서부터 내려와야지. 이것도 3분 만에 끝내야 되기 때문에 속도가 아주 중요해.
성공. 아, 봤니 얘들아? 바로 이거다. 자, 이제 이 수건 활용법을 알려줄 건데, 이거는 물 흡수가 잘 되는 수건이야. 그래서 이것도 위에서 아래로. 자, 이걸로 얘들아 닦는 게 아니고 물만 닦는 거야. 그물처럼 던져서 물을 쫙 빼는 거지, 이렇게. 그물처럼 던져서 물을 쫙 이렇게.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? 헐! 던져서 이렇게. 허, 허, 이렇게. 장형의 4,000원으로 세차하기를 모두 마쳤습니다. 형은 중간에 그 스펀지 그걸 안 해가지고 실수로 <laughs> 2,000원을 더 날려서 총 6,000원을 사용했지만 너희들은 4,000원에 꼭 성공하기를 응원한다. 아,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해. 안녕 친구들. 빠잉 친구들. 아, 힘들어. 자.